아,
자, 케이스 빵!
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.
빵!
<laughs> 아, 풀코스로 드렸습니다.
<laughs> 킹정이지.
<laughs> 응, 보일이네? 아, 안 가네. 가야지, 이제.
맞았는 것 같은데?
다 맞았어요. 다들 안 죽었을 뿐.
둘 최저를 빼고 싶었는데 못 뺐네요.
음, 아깝당.
아,
들어가자, 이 새끼야.
깨,
클리브 구요, 형님?
도닥!
아유.
저 스킬, 어, 스킬클이 너무 애매했어요.
아, 저거구나.
클리브 구 뺐으면 됐죠. 아, 내가 실수한 것도 있고.
와, 개배고파, 미친. 어, 나이스.
돌 근다? 안 돼, 윌라드!
아, 도복이 미친.
클리브 궁? 아, 일로 가, 너무 올로 좀. 아, 클리브 트리플 치는 거야? 아.
텔라 데리고 오긴 했는데.
스킬이 하나도 없어요.
야! <laughs>
<laughs> 오!
텐데,
아!
아이고.
안 돼.
뭐 눕히면 안 되는데.
도복이 잡아?
음, 잡았.
잡았어.
네. 아, 새길 수 있었으면 바로 써줬어.
어, 엘프 물었어? 아, 미안해. 헐, 미친.
아이고.
아, 나 잡아서 아니다.
와, 그 클립 끊겼어요.
도복이 잘 가. 혹시 찌르러 올 수 있어? 클리언 찌르?
딱!
안 돼. 블링크 빠져.
잡았다. 또 돌아올 것 같은데. 어, 여기 오겠다. 어, 개 아파.
<laughs>
맞았다, 헬라.
아, 푸른 먹어야겠다. 으이차,
오. 개피.
반피?
도일, 졸 중앙?
잡았어요.
컷, 컷.
둘. 군킨 스텔라랑.
아, 도복이 내가 보고 있을게. 아, 이 새끼.
아, 클레어.
죽음 나올지도
돌 잡, 돌.
죽음을 각오하고 쓴 거지, 저거.
거기 그냥 내가 이렇게 봐주는 게 낫나?
근데 돌 아예 제일시키면 아예 좋지.
아, 그럼 그렇게 해줄게. 대신 뭐 내가 먼저 물거나 못 봐준다?
음.
클레어 있다.
나머지는 케니스한테 맡기라고.
아,
돌 근다 빠지면 말해줘. 바로 녹일 수 있으니까.
블링크 빠졌을 거야.
아, 그래?
어, 그리고 굶겼다.
근다?
그리고 굶겼다. 뭐지?
캔스 조심해.
어허. 타워도 지켜고, F로 땄음.
아, 근데
아, 안 돼.
거기 비어있었어. 아까 연기해준다고. 아우, 야. 봐주라.
아, 네.
아이씨.
<laughs> 뒤에 클리브
어우, 쉣! 아!
원슈야.
아, 죽었고. 아, 아, 야.
어우! 야, 진짜 아깝다.
아, 나라도 살고 싶은데.
<laughs> 에바 중냐.
아, 아까 전에 그거였어. 그 물고 와서 스타일 쓰고 있을 때 치고 들어오더만.
어, 짹짹이.
<laughs> 뭐지? 되게, 되게, 방금 표현 되게 귀여웠어.
<laughs> 오야 오야.
<laughs>
저거 공지? 양쪽 시야 가도 테니까 공지 막아? 다 센터로 올 거야 공지. 다 막았나? 뭐야 이거.
블링크 빠졌어?
음, 잡았어.
음, 나이스.
엘프 물었어 얘. 회피기도 빠지냐 얘?
아이고, 근다는 안 묵히는구나.
와주셔야겠습니다. 매번 도움이 되어 트리플 킬.
와우. 개쩔었다, 테니스.
네그람.
아주 딱 적절한 타이밍에 블링크 잘 뺐다. 아주 칭찬해.
아,
센터에 다 둘이네. 하나씩 쳐버려.
음,
얘 다 근캐라.
아, 돌 터트리네.
어 이제 나가 되겠다.
잠깐만.
나갑시다. 클리어라인도 나왔거든.
잭혔어?
클리브 곰.
저거 왼쪽 저거 먹는 거예요?
아, 저거 듣고 있네. 근다야?
어 센터 엘프네.
클리브 맞았어.
안 된다, 임마. 아우, 렉 봐.
잡았다.
어디가?
와, 씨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여기 누나?
성의에 감사드립니다.
<coughs>
어 레그람 지금도 안 사고 있는 줄 알았네.
아, 공 찍었는 거?
아,
테니스 죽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그냥 테니스 줘야겠다. 아, 된다. 어우, 다행이다. 내가 먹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어 여기 도일 있어 오른쪽에. 어 아니네 왼쪽에.
음, 어?
음.
오 소리를 잘못 들었네? <laughs> 어깨 돌리는 소리 들렸는데?
아, 근데 저도 오른쪽에서 들렸어요.
골목에 도일이야?
클립이 계속 오른쪽에.
잡았어.
어, 뭐야.
블링크 빠졌어. 짹짹이야?
짹짹 내 뒤에 가서 계속. 어, 완전 뒤로 가네.
레이저 저인 것 같습니다.
클리버, 클리버 원샷이었어, 아까.
어.
알았어. 진짜 블링크 없잖아. 먹었네?
클립 이것까지 안 먹어? 와, 잘 참네.
뭐지?
응?
어, 기권하려나 보다.
빨리 해. 어,
안 하네.
안 하네. <laughs> 잘못 눌렀나 보다.
나 민망하게. <laughs>
왼쪽에 클립 있었어.
믿고 있었어요.
믿고 있었다고?
뭘 믿고 있어, 씨. <laughs>
<laughs> 가자.
나랑 가자.
잡아?
도와줘야 될 것 같아.
왜, 왜.